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정상입니다. 제가 또 오버워치 유튜브에서 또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오버워치 쪽에서는 나름 인지도가 있어요. 그쵸, 까뚜루씨? <laughs> 실제로 PC방에서 오버워치를 하고 있는 유저분들에게 가가지고 저를 아는지 인지도 테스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
아,
그래서 저를 과연 알아볼지 아니면은 꽈뚜루만 알아볼지, 그럼 PC방 가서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옵치 없죠?
오버워치를 아무도 안 하는데요? 오버워치 아무도 안 하는데요?
컨텐츠 실패.
아니, 아니요. 아직
아, 오케이 오케이. 오.
한번 물어볼까요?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저 안녕하세요. 저 혹시 저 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오!
꽐루! 아, 꽐루!
김재원 아세요?
어, 김지원 알아요? 넌 모름. 게렌 알아요? 게렌?
집에 가서 찾아봐 주세요. 저도 오버워치 하거든요. 네, 해주세요.
<laughs> 아, 네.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썸네일 주작.
상관없어요? 막 진짜 팬인 것처럼, 진짜 막 꽉 만난 것처럼.
정상아, 울어?
네?
야.
아니, 나 솔직히 미리 여기 PC방 한번 와봤거든요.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뒤에서 이제 잼민이들이 오버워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씨발 컨텐츠 끝났다, 딱 알아보겠다 했는데 지금
우.
한 명도 못 알아보네. 그래도 이 친구들이 촬영하는데 좀 그래도 못 알아봤지만 도움을 줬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음료수를 그래도 좀 사주겠습니다.
어, 뇌물?
그 촬영 도와줘서 그래도 고마워서. 아, 모르겠다고? 아, 진짜? 진짜 볼 거야? 네. 진짜 볼 거야? 네.
저 그 팬인데 사진 한
아, 네.
저 혹시 저는 아시나요?
원정상 몰라요?
원정상?
저기요, 혹시 저는 아세요?
네?
전 알아요. 네?
유튜브 나와요. 어? 원정상님 아니세요?
저 맞아요. 맞아요. 저 아세요?
그랜저 많이 봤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그랜저 많이 보셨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드려요. 바로 지금 구독할게요.
그거 안 했어요? 그거 안 했어요? 뭐야?
이거나 드세요.
그냥 라면이랑 처먹겠습니다.
한 입만. 빰빰빰빰. 한 입만. 한 입만 찬스.
한 입만 드신다고요?
네. 허락 가시나요?
당연하죠. 한 입만 드세요.
네.
야, 씨발 새끼야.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라바라바라.